자, 오늘 현대마린솔루션이 시간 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 지나고 이제 목요일장에서 이 주가가 빠지면서 시작을 하겠죠. 갭하락 출발을 할 텐데 이거 우리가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때 변동성을 만들면서 여러분들 물량을 뺏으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파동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미리 대응할 준비를 해야 되고, 이 현대마린솔루션은 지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모든 게 충족이 됐어요. 차트상의 매집부터 주가를 끌어올릴 재료, 그리고 이 기업의 성장성과 실적, 또 무엇보다 지금 수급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하락이 시간에 이 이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목요일날 이제 갭하락 출발을 할 텐데 이때 우리가 또 기회를 잡아볼 수 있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에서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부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설명드릴 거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수급을 좀 보면 드디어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미확약 물량을 다 소화를 했다. 이 기관이 다 받아먹었죠. 연기금, 뭐 기관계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현대마린솔루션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 코스피 이백 특례 편입이죠. 특례 편입이 진행이 될 것이고, 또 이제 이 MSCI 편입까지 진행이 될 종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뒷받침이 될 수밖에 없다. 액티브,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종목이고, 미리 지금 기관계에서 매집을 해놓는 것도 있습니다. 어차피 편입이 되게 되면 의무적으로 이 물량을 어느 정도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현대마린솔루션은 뭐가 뒷받침이 됩니까? 실적. 그리고 연평균 지금 삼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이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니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더군다나 지금 이 조선업 관련주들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조선업 섹터가 제가 함께 움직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대장주 주도주가 바로 현대마린솔루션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장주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섹터가 함께 움직일 때 두 배 올라갈 종목이 네 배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특히나 어떤 구간입니까? 신고가 구간이다. 윗구간에 뭐가 없습니까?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매물이 없기 때문에 주가를 굉장히 쉽게 끌어올릴 수 있는 이 환경이 조성이 됐다. 유통되는 물량 자체도 적죠. 근데 윗구간에 매물까지 없으니 얼마나 지금 쉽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현대마린솔루션은 지금 계속해서 뭐가 좋아질 기업입니까? 실적이 좋아질 기업이에요. 실적이 좋아질 기업이기 때문에 기관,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순매수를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현대마린솔루션은요, 지난 육 년간 매출이 여섯 배, 영업이익은 네 배 성장을 했고 앞으로도 그렇게 성장할 기업입니다. 이제 이 오 년 내 현 수준에서 이제 두 배 이상 매출을 끌어올릴 텐데 오 년 뒤에 이제 매출 칠조 원에 달할 전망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성장을 할 것이고 연평균 삼십오 퍼센트의 어, 가파른 성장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마린솔루션은 뭐 아시다시피 선박 에이에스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데 에이엠 솔루션부터 벙커링, 친환경 개조, 에스디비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이 공모자금을 통해서 인수합병부터 시작을 해서 에이아이를 활용을 한 선박 최적화 기술도 개발을 할 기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한국 조선업 관련주들이 지금 함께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모든 종목들 조선업 관련주들이 영업이익이 보통 네 배 이상 뛰었어요. 그래서 조선업이 지금 주도 섹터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 수주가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이 현대마린솔루션의 상장을 계기로 조선업이 함께 움직인다. 즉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정말 잘만 대응을 한다면 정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섣부르게 대응할 종목이 아니고 이 종목을 잘 잡으셨으니까 이제 타점만 명확하게 잡으면 되는데 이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현대마린솔루션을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 타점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타점을 어떻게 잡아드릴 거냐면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텐데 이제 파동을 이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매수하는 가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 즉 제가 추가 매수하는 가격을 알려드릴 거고 제가 매도할 때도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가격을 얼마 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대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되겠죠. 저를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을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이 종목을 들고 있고 제가 매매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제가 뭐 돈 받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기 어려워하시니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고 어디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 타점 잡기를 어려워하셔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트 흐름이나 수급이나 호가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을 공유 드릴 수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무료로. 자, 여러분들 뭐 걱정하지 마시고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를 주세요. 제가 뭐 돈 받거나 그러는 게 아니니까 편하게 지금 현대, 어, 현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을 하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드릴 거고 제가 큰 그림, 이 시나리오를 이미 짜놨어요. 시나리오를 짜놨으니까 이 전략 파일도 먼저 보내드릴 거고, 장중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거고 타점을 정확하게 얼마 원 매수 매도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 담당할 겁니다. 그래서 무료고 여러분들 이 현대마린솔루션 정말 크게 갈 종목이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 대시세 분출을 우리가 놓쳐선 안 됩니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도 반드시 잡아야 되고, 이 종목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면 단기간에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맛볼 수 있고, 저는 이 현대마린솔루션에 승부를 걸었다, 상장 전부터 승부 걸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현대마린솔루션 지금 타점 궁금하신 분들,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현대라고 남기셔서 저랑 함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어, 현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제가 답변 드릴 테니까 답장 잘 확인하세요. 이어서는 제가 이제 자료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자료 하나 보여드릴 텐데, 여기 안에는 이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제 기법, 기법이랑 이제 검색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일억 가까이를 사실 잃어가면서 만든 검색기예요. 기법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걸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로 인생, 주식 인생이 바뀔 수 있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자체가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일억 가까이 잃어가면서 만들었고 굉장히 오랜 시행착오 끝에 만들었지만 이 주식시장에서 이 기준이 확립이 되니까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걸 좀 깨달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걸 깨달으신다면 여러분들 인생 또한 바뀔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식 왜 하시는 거예요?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고, 수익을 꾸준하게 봐야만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볼 수 있는 방법과 규칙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기술들을, 기법들을, 또 검색기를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꼭 받아가시고 꼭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것만 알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강조를 드리는 게 뭐예요? 이 세력입니다. 결국에 이 주식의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세력이에요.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세력이고 다시 하락시키는 것도 세력입니다. 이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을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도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파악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가, 내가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가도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매집을 어디서 했는지 어디서 올릴 것인지를 파악한다면 전부 해결되는 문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의 매집 시작과 진행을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제가 수년간 쌓아온 노하우와 기술을 여러분들에게 전수를 해드릴 건데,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시장에서 어려워하시는 부-, 부분들을 다 타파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어디서 시작이 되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또 어떻게 완성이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된다. 이 매집이 완성된 종목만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세력의 매집이 어디서 진행이 되는지, 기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또 어떤 식으로 개인들을 털어내는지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신다면 이 세력들의 파동, 세력들이 만드는 상승과 하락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집이 어떻게 완성이 되고 완성이 되었을 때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 여러분들 이 타점 잡는 거 어려워하시잖아요. 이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가, 내가 고점에 팔고 싶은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목표가를 설정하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의도에 맞춰서 세력이 매집된 기간과 세력이 매집한 기간과 이제 이 매집된 양을 근거로 여러분들이 매도가, 목표가를 잡으실 수 있도록 간단 명료하게 이 자료 안에 제가 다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세력의 매집을 우리가 알았다면 그 종목을 들어가야 될 텐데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될까? 이게 문제잖아요. 근데 이건 포지션별로 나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단타를 칠지 스윙을 할지 중장기를 할지 저는 모르잖아요. 근데 그 타점마다, 그 포지션마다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구간은 정해져 있다. 자, 중장기 스윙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 단기 스윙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돌파 매매를 하실 수도 있고 뭐 눌림 매매를 하실 수도 있겠죠. 관련된 내용들 제가 상세하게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포지션에 맞춘 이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 패턴을 이해하실 수가 있어야 되고 이 가격을 또 찾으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차트 예시를 제가 다 어, 설명마다 붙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해하기가 편하실 거고, 어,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 어떤 종목들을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해야 되는가를 차트를 예시를 들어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쉽게 어, 이 자료만 가지고 이 자료만 수차례 읽어보고 이해를 하시더라도 어마무시한 수익을 스스로 만들어내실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실 수가 있다라고 저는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게 이 기법 자료 얼마 안 돼요. 사실 페이지 얼마 안 됩니다. 근데 이 가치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수년간 쌓아온 이 시행착오의 어떤 기간들이 있겠죠. 시행착오의 기간들이 있고 제가 돈을 잃어가면서, 제가 일억 가까이를 잃어가면서 사실 만들어낸 제 노하우예요. 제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따라하지 못하는 기술들이고 저만 가지고 있는 이 주식 기술인데 이걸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린다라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스스로 결국에는 이 주식을 투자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 종목을 올바르게 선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스스로 체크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킬 수가 있다. 지킬 수가 있고 이 계좌를 빠르게 굴려나갈 수가 있다. 자산을 빠르게 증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플러스 제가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만든 검색기, 어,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릴 건데 이 검색기만 여러분들 또 활용을 하셔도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있고 이제 일봉, 뭐 단타, 스윙 다 있습니다. 어, 여기 중에서 제가 좀 세 가지만 추려서 드릴 거예요. 스윙이랑 단타랑 이 종가 베팅, 이 세 가지만 있어도 여러분들 이 종목 안에서만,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 안에서만 매매를 좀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드리는 이 기법 자료를 토대로 어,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검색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십구 퍼센트의 적중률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하는 이유는 혹시나 해서 일 퍼센트를 붙인 것일 뿐이지 사실 백 퍼센트 올라간다라고 저는 자부해요. 제가 이 검색기 내에서만 매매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기법 자료, 이 기법 자료를 토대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검색식 자체를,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기술이 여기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제가 모든 종목을 제 눈으로 차트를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통해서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이 검색식이 적용이 되면서 이 종목을 쉽게 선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검색기 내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연습을 하셔도 손실을 볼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손실을 볼 일은 없고 수익을 볼 일만 남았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것은 결국에 이 타점이죠. 타점. 그리고 왜 이 종목이 여기 검색기에 떴을까? 이 검색식을 한번 이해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부분은 저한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고, 어, 이 수식도 제가 나중에 어, 좀 공유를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검색기랑 제가 그거 어, 기법 자료 좀 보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분은 이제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번으로 어, 문자로 선물, 선물이라고 보내는 이유는 무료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니까 어, 여러분들 꼭 받아 가셔서 익히세요. 제발 좀 익히세요. 제발. 어, 여러분들 이것만 아셔도 됩니다. 이상한 데 가서 뭐 큰 돈 주고 뭐 백만 원, 천만 원 주고 여러분들 뭐 이상한 거 배우시지 마시고 딱 이 기법 자료 하나 그리고 이 검색기 하나 어, 이것만 있으시면 돼요. 이것만 있으시면, 이것만 익히신다라고 하더라도 이 원리를 이해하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스스로 진짜 일 퍼센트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충분히 이 주식으로 먹고 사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고 있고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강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공일공 오구일이 팔칠공육 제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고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대신에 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